5분간 휴식이죠. 그거 사실이야. 이모님이. 노도카 씨 혼자서 키리사키 선생을 살해하는 것은 무리야. 모든 상황을 볼 때 키미코 씨밖에 없어. 그럴 수가. 너무해. 왜 이모님이. 예상대로 끈질긴 건 나로도 유이치. 아, 카르마 검사네요. 대체 왜 그러는 거죠? 나로도에게 복수라니. 당신 아버지가 그렇게 된 것은 나로도 때문이. 그보다 넌 네 자신부터 걱정하지 그래, 아가씨? 동갑이면서. 동갑이야? 오, 역시 미국 물 먹어서 다른가? 만족하나? 날 궁지에 빠뜨려서 말이야. 아직 멀었어. 내 목적은 당신을 쓰러뜨리고 그걸 전 세계에 알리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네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아. 뭐 좋아. 일단 이 승부부터 결판을 내자고. 그때 모든 게 밝혀질 테니. 쉬는 시간 끝났습니다.
그럼 재판을 재개하지요, 나루호도 씨.
네.
하나카 노도카의 동기를 입증해줄 수 있겠소?
맡겨주십시오. 하나카 노도카와 키리사키 선생을 연결시키고 있는 포인트는 단 하나. 1년 전의 교통사고, 그 사고에 무언가가 있을 것이야. 증인 1년 전 교통사고에 대해 증언해 주십시오. 사실은 얘가 언니 아니야?
뭐라고요? 내 동기를 얘기할 거라면서요? 한숨에 쫙 얘기해 줄 거 아니었어요?
얼굴에 화상 때문에 수술했다 그랬는데 그때 바쁜 거 아니야?
증인 부탁합니다.
네, 부질없는 것 같지만요. 그건 1년 전 5월에 일어난 사고였어요. 언니가 일하던 병원은 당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서 그날 밤도 운전하던 언니는 무척 피곤한 상태였죠. 저도 그만 조수석에서 잠들었고요.
이 사진을 보면은 왼쪽이 운전석이네요? 그렇죠. 계기판 때문에 좀 더 볼록볼록 튀어나오지 않나, 핸들하고 저렇게 가져가지고. 아닌가요? 오른쪽이 제대로 안 보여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왼쪽에서 내렸다, 왼쪽 문을 열었다면은 조수석이 아니고 운전석이죠?
큰 충격으로 눈을 떴더니 사방이 불바다였어요. 문을 열고 도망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죠.
그 이야기라면 들은 적이 있군요.
1년 전 와일드쇼에서 매일 화제가 되었으니까요.
아마 키리사키 선생이 언니에게 수면제를 먹였다는.
그저 소문일 뿐이야. 근거 따윈 없지.
변호인 신문을 부탁합니다.
정말로 수면제를 먹였는가? 그건 이제 증명물이고요. 1년이 지났기 때문에 다른 방향으로 파고들어야 한다. 와, 1년 전의 사건을 증명을 시켜야 되네. 언니가 다니던 병원에서 의료 미스가 일어난 것도 1년 전이죠.
5월 2일에 환자들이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났고 교통사고가 일어난 것은 24일이었어요.
거의 3주 뒤네요, 거의. 언니는 무척 피곤해가지고 그랬다. 이게 사건을 알고요. 피곤한 상태였다.
매일 경찰의 취조를 받았으니깐요. 정말로 심한 상황이었어요.
그럼 교통사고를 일으키더라도 이상할 거 없겠군요. 더 추궁하자. 어째서 대신해주지 않았나요?
뭐가요?
운전 말이야. 언니가 피곤했다면 당신이 해주면 되잖아요.
그것도 그렇군요.
면허증이 없었나? 아하. 처음 듣는 말이다?
알겠습니다. 여하튼
잠들었다. 사건은 심야에 일어났었죠?
맞아요. 새벽 1시쯤이었어요. 나는 논문 마감이 얼마 안 남아서 그 당시 잠도 안 자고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둘 다 잠들었다. 면허증에 쓰려고 준비한 사진. 아, 면허증에 쓰려고 아직 확정된 게 아니었네. 그러면 들어가고. 그때 언니는
보이지 않았어요. 차 안이 새까만 연기로 가득해서 저는 뭔가 뭔지 알 수 없었어요.
그때 상황을 자세히 얘기해 주십시오.
저는 계속 이주를 했으니까 내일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우리도 아니군요.
아마 사고 직후에 인터뷰를 했을 거예요. 그게 가장 정확할 텐데요.
그래서 당신은 조수석에 나로도 그렇게 납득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증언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 거야. 결정적인 모순을 찾아야 한다. 1년 전 언니도 무척 피곤한 상태. 잠들었고요. 큰 충격으로 잠깐만.
여성 한 명이 차량 화재로 사망. 경찰은 생존자의 말에 따라 졸음운전에 의한 사고를 보고 조사를 진행. 정신없이 졸고 있었다. 갑자기 굉장한 충격에 눈을 떴다. 주위는 사방이 불바다. 왼쪽 문을 열었다. 왼쪽 문을 열었다. 면허증이 없다. 교통사고사 하나미 위 동생. 교통사고로 사망. 문을 열고 도망치는 게 그때 상황을 자세히 얘기해라 해달라. 인터뷰를 봐라. 대신 운전할 수 없고요. 이거 내볼까요, 그냥? 지금 발언은 이 증거품 데이터와 모순됩니다. 뭐야. 아니래. 아, 좀 더 신중하게? 이게 아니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사방이 불바다였다. 아니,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왜 아니라 그러지? 대면의 방 전개도. 과도, 의보, 사진, 이건 아니고요. 그때 사진이라면, 그때 사건이라면, 면허증용 사진, 요거랑, 면허증 사진을 줘볼까요? 면허증이 아니라 면허증용 사진이니까 없다고 보는 것도 맞긴 한데. 노도카씨? 지금 그 거짓말은 실수한 것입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지요?
당신은 면허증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이건 그 면허증을 위해 찍은 사진이죠.
어? 가지고 있었다고? 면허...
면허 가지고 있었는데 하지만 면허증을 겨우 받은 것은 사고 직후였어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당신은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미 면허증을 가지고 있었어요. 후타 원장인 것 같은 사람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은큼한 가짜 원장 말입니다. 하지만 그 은큼한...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증인, 당신의 면허증이 발행된 건 언제지?
작년 11월이에요.
어? 반년 후라는 얘기구만. 무슨 소리죠? 그러면 없다는 게 맞는 말이긴 한데. 채찍이 잘 어울리는 표정이로군.
어쨌든 면허가 없어서는 운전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그대로 알아줬으면 하네요. 하지만 아마 내가 면허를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운전을 하게 두진 않았을 거예요.
운전을 하게 두지 않았을 거예요? 흠할 때가 아니에요, 나로도 씨. 증인, 어째서 운전을 하게 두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건
증인, 그 부분을 증언해 주십시오.
에 귀찮아라. 괜한 소리 했네. 아쿵. 그 당시 저는 조금만 더 있으면 면허를 받게 될 시기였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면허를 받게 되시겠다고? 6년 뒤에 받았잖아.
언니는 차를 무척 소중하게 다루고 있었죠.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신차였거든요. 빨간 스포츠카. 초짜 드라이버에게는 운전 맡기지 않았을 거야. 라 말했죠. 그래서 그날 밤도 저는 조수석에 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군요. 빨간 스포츠카 말이군요. 그럼 신문을 부탁합니다.
일단 다 추궁해 봅시다. 조금만 더 있으면 뭐가 나온다고요? 임시 면허가 나온다? 원래 이게 나오는 거야? 임시 면허도 모르냐고? 나 모르는데? 변호사한테 임시 면허는 없으니까요. 무지한 놈에겐 무시무시한 채찍을. 자, 계속하세요. 자, 소중하게라면 어느 정도인가요?
그건 정말 대단했어요. 빗방울은 물론이고 더러운 손으로 손잡이를 만지는 것도 싫어했으니까요.
더 추궁해 봅시다. 어째서 그렇게 소중하게 다룬 것입니까?
말했잖아요. 신차였다고.
신차, 새로 뽑은 차였다.
변호사 씨도 아마 더럽히고 싶지 않았을걸요?
하긴 차를 아끼는 사람이라면 그럴 수 있죠. 로드 씨, 좀 더 의미 있는 걸 물어보세요. 아, 더 의미 있는 거 물어보라고? 신차 말인가요?
네. 뽑은 지 얼마 안 되었거든요. 미제였지요.
미제.
더구나 특별 한정 모델이었다고요. 신차 나올 때까지 1년이나 기다렸으니까요.
오, 비싼 차인가 보다. 재판장님?
뭡니까?
지금 발언을 증언에 추가해 주십시오.
특별 사양의 외제차 부분은 말입니까?
네, 이게 뭔가 중요한 단서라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저게 증언을 바꿔주시겠소?
상관없어요. 언니 차는 미국산으로 특별 사양에 신차였어요.
차에 대해 더 이상 물어볼 게 없다고? 억지로라도 물어볼까요? 그러니까 대체 왜 미국산 차를 좋아한 겁니까?
네.
비쌀 건 뻔하고 운전석도 반대, 운전석이 반대라면은 우리랑 똑같은 거네. 아하, 우리랑 똑같죠. 그러면 우리랑 똑같습니다. 운전석이 왼쪽에 있는 것도 그다지 자랑이 아니잖아요?
당신 또 애가 뭐랬나 그래요? 그 섬세한 자태, 거친 스타트, 미끈한 가속, 부드러운 기어 변화.
아니, 운전을 안 해봤으면서 몰지도 않아봤으면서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딱 봐도 이 사람이 운전자 미미짱이군요. 너무 싫어해, 나로도씨. 이제 슬슬 보여요. 이 사건의 진짜가 무슨 말이죠? 자, 여기는 이제 넘어가고요. 조수석밖에 탈 수 없었어요. 조수석이면은 오른쪽 문을 열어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났다는 것이군요.
그렇지요. 엄격결에 조수석 문을 열고 탈출했어요.
보통 일이 아니었군요.
이 부분이 최대의 포인트예요. 이런 자연스러운 증언은 무너뜨리기 어려워요. 천천히 공격해봐요. 분명 어딘가에 구멍이 있습니다. 그럴까요? 믿으세요. 길이 있을 거예요.
넘어가고요. 조수석에 탈 수밖에 없었다. 거기서 이제 여기서 냅시다 이거를. 이거죠. 2번이죠. 왼쪽 문을 타고 내렸다 했거든요. 문이 반대입니다. 노도카씨? 이 기사 기억하고 있습니까? 교통사고에 대한 기사, 당신 증언이 실려 있습니다. 왼쪽 문을 열고 차에서 굴러나왔다. 틀림없나요?
왜 갑자기 그런 걸?
재판장님, 자동차 조수석은 좌우 어느 쪽에 있죠?
그건 물론 왼쪽이지요. 운전석이 오른쪽이니까요.
그건 일본 차의 경우입니다. 미국 차는 그 반대입니다.
반대.
두 명이 타고 있던 차는 미국산이었죠. 그럴 경우 조수석은 우측이 됩니다.
어? 무슨 소리죠?
노도카 씨, 당신은 왼쪽 문을 열고 도망쳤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타고 있던 곳은 운전석이란 이야기가 되지요.
조용히 조숙하시오, 조숙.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운전하고 있던 것은 언니인 하나카 미미잖아. 맞아요. 얘기가 이상해지죠. 즉, 우리들은 어디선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루호도 씨, 드디어 알았군요. 이 사건의 진상을. 시로 씨는 전부 다 알고 있었던 것이야? 모든 요소를 연결시켜보면 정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언니와 동생, 어느 쪽이 운전석에 있었는가? 언니 미미죠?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었던 것은 언니인 하나카 미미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운전하고 있던 건 그녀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증명했지 않습니까? 이 증인이 노도카 씨가 운전석에 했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라고? 이 증언대에 서 있는 인물은 대체 누구인가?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나루호도 유이치? 이 증인의 이름은? 내가 직접 알려드리죠. 이 증인의 이름은 미미짱이었다. 하나카 미미. 이게 바로 당신 이름입니다. 바보 같은 소리. 그럼 이 사진은 대체 뭐지? 이 증인은 입원했을 때 얼굴에 큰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복원을 위한 성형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성형수술? 그때 그녀는 이 사진을 건넨 것입니다. 바로 여동생의 사진을 말이죠.
하지만 하나카 미미는 죽었을 텐데 교통사고로.
모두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럼 사고 현장에서 발견된 시체는? 하나카 노도카 씨였던 것입니다. 진짜 노도카 씨죠. 어떻습니까? 하나카 미미씨.
오, 나의 추리가 맞았네. 1년 전의 교통사고. 죽은 것은 하나카 노도카였어. 언니 미미는 동생 얼굴로 성형하여 새로 태어난 거지. 그리고 하나카 미미의 존재를 스스로 지우려 한 거야. 재판장님, 이것으로 왜 키리사키 선생이 살해되는지 아셨을 겁니다.
무슨 뜻이죠?
무슨 소리지? 나로도 유치. 키리사키 선생은 죽은 자를 불러내려고 했습니다. 사고로 죽은 간호사 하나카 미미의 영혼을. 하지만 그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하나카 미미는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영매를 하게 되면 그게 들통나버립니다. 이 증인은 그것만큼은 막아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말이죠. 그래서 살해했다는 것인가? 키리사키 테츠로를. 그렇습니다. 영매가 시작되기 전에 말이죠. 키리사키 선생은 불행하게도 영매 상담을 이 증인에게 하러 갔던 것입니다. 그 순간 키리사키의 운명은 정해졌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노도카 아니 미미짱.
거기서 왜 내 이름이 나오냐고. 어? 당했군. 증인?
그래요. 내 이름은 하나카 미미. 그 돌팔이 의사 결국 마지막까지 속썩이는군. 조금만 더 있으면 미미란 존재 자체를 버릴 수 있었는데 정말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말이야.
그렇지만 어째서죠? 어째서 그렇게까지 하나카 미미를 동생으로 가장하면서까지?
난 알 것 같아. 하나카 미미가 자신을 지으려고 하는 이유는 자신을 지우려고 한 이유? 마유의 지문이 묻어있고 이 사건 때문 아닐까요? 그건 의료미스. 키리사키 선생은 잘못한 게 없었어요. 그 미스는 어느 간호사에 의해 벌어졌습니다. 하나카 미미라는 이름의 간호사에 의해. 그래요. 지금 증언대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 미수로부터 몇 주 후 다나카 미미는 이번에 교통사고를 내버렸죠. 그리고 동생이 죽었습니다.
최악의 타이밍.
사고라고는 하지만 14명의 환자와 여동생의 생명을 빼앗은 거죠. 짊어지고 살아가기에는 너무 무거웠던 것입니다.
도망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죠. 단 하나의 방법.
사고는 모든 것을 태워버렸어요. 여동생의 목숨도 자신의 얼굴도. 바로 그게 마지막 찬스였던 것입니다. 과거를 버리고 동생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찬스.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이로군요.
그 녀석이 영매 같은 쓸데없는 것만 생각하지 않았더라도
쓸데없는?
내가 노도카가 된 후로 가장 싫었던 거. 영매, 오컬트 그런 게 난 너무 싫었어.
몇 가지 수수께끼는 남겨져 있습니다. 어째서 이런 복잡한 살인 계획이 실행되었는가? 아야사토 기미코는 왜 하나카 미미에게 협력한 것인가? 하지만 아직은 명백한 게 있습니다.
피고인 아야사토 마요이의 무죄.
이런 바보 같은. 나는 완벽했을 텐데 이 내가 카르마 메이가.
오늘 밤 뉴스가 기대되는군요, 카르마 검사. 전 세계 방송된다고 했었지? 너가 패배하는 모습이. 오, 채찍질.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다.
진짜 때렸나봐. 이 폭행자 아닙니까, 이거?
나로드씨? 정신 차려요. 나로드씨. 이따위 재판 인정 못해.
그럼 변호인이 정신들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 먼저 아야사토 마요이에 대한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무죄. 마요 이렇게 키 커 보이냐?
그럼 오늘은 이걸로 배정!
자, 재판 끝나고 나왔습니다.
축하해 마요이.
언니.
오랜만이네 마요이. 건강했니? 元気です?
언니, 나 아무도 죽이지 않은 거지?
그래, 넌 꿈을 꿨던 것뿐이야. 그냥 나쁜 꿈을 말이야.
있잖아, 언니. 꿈속에서 그리운 향기가 났었어.
그리운?
나 의복 상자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잖아. 그 의복 상자, 언니가 옛날에 입었던 의복이 들어있었어. 아, 그래서 향기, 언니 향기가 났었던 거구만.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뭔데요? 키리사키가 권총을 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총성을 듣고 우리들은 현장에 들어갔어요. 아마 계획상으론 타나카 미미 자신이 열쇠를 열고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당신과 나츠미 씨에게 목격시켰겠죠. 병원에 들어간 마요이가 살인을 저지른 장면을요. 세세한 부분까지 계산되었던 거로군요. 야, 완벽한 계획이었네.
나로도
축하해, 마요이.
고마워. 또 구해줬구나.
뭐 그렇군.
그치만 이제 진짜 이런 거 두 번 다시 싫어. 나는 괜찮아. 나로도가 또 구해줄 테니까. 하지만 사건이 일어나면 소중한 사람은 있는 것 같아. 언니도 그랬고 이모님도. 있잖아, 나로도 가르쳐줘. 왜 이모님이 이런 일을 가담한 거야? 이런 살인 계획에 미미씨에게 협력하다니. 난 정말로 무서웠어.
그건
나로도 알려줄 거지?
우린 알죠? 방주가 되기 위해서 어디 있죠? 이번 사건이 이거 아니고요. 하루미 때문인가요? 방주를 하루미를 만들려고 맞죠? 앞으로 4년 뒤 쿠라인 마을에는 새로운 계승자가 탄생해. 바로 너야, 마요이.
그게 왜?
하지만 만약 네가 없어지면 본가의 피는 끊기는 거지. 그때는?
본가의 이모님이...
아니야. 히미코 씨의 영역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 뒤를 잇는 건 하미겠지.
아,
모든 것은 그것 때문이야. 하미를 계승자로 만들기 위해.
그랬구나.
어? 마요이가 뭐라 중얼거리는 것 같답니다. 점점점이었거든요. 역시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뭐라고 말했는데? 모월 모일 모시각 유치소 13호 독방. 내 소중한 하미야. 너야말로 쿠라인의 가문에 적합한 영매사란다. 나는 그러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지. 그 바보 같은 간호사를 위해 살인 계획을 세워준 것도 그렇고 그 꼬맹이 검사에게 협력한 것도 모든 것은 그 역겨운 본가의 딸 아야사토 마요이를 매장하기 위해서였지.
대간이다. 기다려라, 하미야. 당신은 분명히. 아, 공범이었다는데 안 잡힌 거야? 아, 잡혔구나. 유치소구나. 다시 오게 될 거야.